도착했어요. 도착했습니다. Hello. 안녕. 고생했네.
저기 그 브샤 각 좀 보자.
힘듭니다. 와, 근데 진짜 완전 예쁘다. 집은 이렇게 이 층까지 있어요. 저희는 오자마자 지금 바로 <laughs> 풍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어. 거기 하나, 하나 더 매달아도 되겠다, 언니. 이거 커리는 걸로.
근데 뭐 거의 이 정도면 일 대일 스타일리스트 아니신지 소감이 어떠세요?
너무 애쓰셔가지고.
<laughs>
방법이라도 챙겨드려야 되나?
헤어 변형까지 부르신 소감이 어떠세요?
미안하지만 제주.
뭔데?
아니, 내 거. 아니야? 밤비는 머리 묶었어?
지금 현재 시각은 세 시 반, 세 시 반 되시겠고요. 행사 네 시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날씨 무슨 일이야?
아니, 햇빛이 더 나왔어. 해가 나왔어.
아, 너네 너무 귀여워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진짜로. 예뻐, 예뻐.
그리고 저기 둘레를 다 둘러봐. 옳지, 옳지, 옳지.
장소 이동이요.
어디요? 어디?
탕탕 후루 후루 탕탕 후루루. 너무 예쁘다, 너무 예뻐. 너무 잘한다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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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셨다. 다음이요.
어, 가로등은 삭제해줄게, 포샵으로.
가능하고요. 좋아요.
웃어요, 밝게.
정면으로 조금 배 한번 바, 바라봐 주시고. 좋아요. 예뻐요. 너무 예쁘다. 꽃, 어, 예쁘다. 사진 찍어봐. 확대해서 배랑 뽀. 역시.
옳지. 깜짝이야, 지금.
<laughs> 좋아요.
뒤로, 뒤로, 문이랑 같이.
너, 너, 너 발바닥 지금 노숙자 말이야.
우리 발 다 이래, 지금. 아니, 봐봐. 우리 발 다 검해. 시연아, 여기 밑에 머리끈 한 번만 주세요.
예쁘다. 뭔가 되게 뒤에가 푸릇푸릇해서 예뻐.
여긴 약간 얼굴 위주보다는 어, 몸 위주.
잘 나와, 잘 나와.
어, 몸뚱이 위주로 해볼게.
아,
에? 얼굴 버려? 아니, 아니.
너무 예쁜데?
역광이라 표정이 잘 안 보이긴 한데.
그러게.
그래도 해. 나와가지고 빛이 좀 더 잘 나온다. 한번 앉아봐.
하늘이 좋아.
잠깐만. 혹시 너 지금
어, 앉는 게 훨씬 예뻐, 소윤아.
앉는 게 훨씬 나아.
예뻐. 너무 예뻐.
빛이 다, 빛이 받아줘서.
너무 예뻐. 앉아야 되네. 예쁘다. 뭐 읽으세요?
토닥토닥. 토닥 로얄.
<laughs>
아, 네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자, 보, 자, 컨펌.
중간, 중간 컨펌. 와, 미쳤다.
미쳤죠? 그냥 건졌죠?
미쳤어요.
네, 그리고 포샵 안 해도 돼요.
대박이에요. 귀 한번 더. 포샵 할, 할 게 없어요.
할 게 없어요.
할 게 없다.
난리 났어요? 개웃기네. 잠깐만.
난리 났다.
난리 났죠? 난리 났죠?
난리 났다.
난리 났어 이제.
난리 났다. 끝났다.
인간은. 여기 근데 우리 이제 케이크 좀 들고 싶어.
자, 이제 여기까지.
어, 케이크. 케이크 뜨는 건 좀.
뭐 뒤에 뭐야?
어?
유리야?
어. 밖에 완전 푸릇푸릇하지.
꽃유리야, 꽃유리.
어, 완전.
자, 이분의 신랑분 되시고요. 오늘 디브이디 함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, 임기학 씨.
아, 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아, 잘 안 보이, 아, 잠깐만, 잠깐 안 보이는구나.
저는 오늘 디브이디 담당을 맡은 사진작가 김지연이고요.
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너무 예쁜 신부님을 얻으셨어요. 아, 진짜 너무 기분 좋으시겠어요.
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쁘게 잘 부탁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안녕.
정말 대단한 친구들이에요. 담비랑 저는 지쳐서 먼저 들어왔습니다. 대단해요. 네, 대단합니다. 귀여워. <laughs> 죄송한데 식사.
열정 개졌네.
아, 네.
죄송합니다.
진짜 여기
아빠, 까꾸 여기 있네.
어, 얘 주인 있는 애네.
그러니까 여기서 키우는 것 같은데? 이거 그럼 저기다 세팅해야 되나? 일단 다 여기다가 놓고 저기
음, 벌레, 벌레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.
잡아봐, 어떡해.
응? 이거 뿌리면서 먹는 거야, 어. 아니면은 근데 이거 지금
아, 더 가까이 뿌려야 돼, 소연아. 내가 할게. 아, 에이, 에이.
떨어진다, 떨어진다.
죽었다, 죽었다.
아, 북을 막아! 빨리 북을 막아! 아니, 지금 그거 내가 해볼게.
아, 이거 안 돼? 아, 내...
벌이야, 근데?
아니야, 아니야, 나방이야.
아니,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
양쪽 두 번을, 양쪽 두 개를 같이 눌러야 돼.
어, 같이 눌러. 빨간불 나오게.
안 돼, 안 돼. 아, 됐다. 어딨어?
아니, 에프킬라를 더 뿌려야 돼. 아니, 근데 냄비 좀 다, 아니, 저거 괜찮아, 음식?
아, 죽인다? 어딨어? 안 보여.
괜찮아.
아니, 에프킬라 더 뿌려야 돼.
아, 저 창틀 안으로 들어갔어.
안 돼, 밥에 에프킬라 들어가.
소연이야.
아, 어디 갔어?
아, 죽었나 봐.
어딨어?
아니야, 저 창틀 안으로 들어갔어, 미친 새끼가.
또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지은아, 연천 여자, 연천 여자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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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힘을 보여줘. 아, 돼, 돼, 돼.
야, 동, 동시에 같이 죽여. 계속 눌러. 태워, 태워버려.
아, 왜 안 타냐고.
죽여버려! 사체 처리만!
사체 처리. 계속 눌러, 계속, 계속. 사체 처리 출동해, 출동해, 사체 처리만.
사체.
아, 그렇게 안 왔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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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전돼. 그럼 감전돼. 누르면 안 돼. 감전돼.
싱거, 싱거 뭐야? 소금.
우와, 뭐야?
우와.
우와!
근데 나는 내가 주인공이 아닐 때도 저렇게 안 하니까.
아니야.
내가 없으니까 좀 행복해 보인다.
자유 남편인가요?
보고 싶어, 보고 싶어.
오.
뭐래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뭔데? 아, 이긴 사람이 먼저 있는 거야?
아니, 진 사람이.
진 사람이 먼저 읽는 거지.
나 꼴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나 먼저 읽고 싶.
아니 뭐야, 갑자기 슬픈데? 아니 뭐야, 갑자기 슬퍼. 난 두 아이의 엄마, 너는 이제
뭐야, 쟤.
준비하느라 고생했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축하해.
내일 또 그 시기가 찾아와.
동물 시절 얘기하면 좀 슬퍼. 어? 동물 시절 나오면 좀 슬퍼.
내가 내가 공부하면서
해주세요 하면서 했던 그런 시절들이 여기를 만나면 그 필름처럼 항상 흘.
뭐야?
뭐야?
약간 주방용품이네?
이거는 어디?
음, 뭐야?
이거는 지연이.
아,
나 저거 받았지?
딱 마음에 들어. 아, 귀여워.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.
귀여워. 잘 쓸게.
커플이라 의미가 있.
고마워요. 이렇게 올, 이 층을 올라면은 노래방이 <laughs> 있어요. <laughs> 안 들려. 노래방이 있어요. 거의 삼 차, 사 차 수준이에요. 방도 하나 더 있고요. 아주 으스스해요. <laughs> 그럼 우린 이제 나가볼게요. 안녕. 끝.